MA car reviews 이천이십육 년 하늘 위의 절대적인 존재로 불리는 B-2 스텔스 폭격기가 최첨단 업그레이드를 거쳐 새로운 시대를 맞이했습니다. 이 항공기는 단순한 폭격기가 아니라 공중에서의 전략적 우위를 상징하는 살아있는 전설이자 공군 전력의 심장부라 할 수 있습니다. 비투는 특유의 flying wing, flying wing 설계로 레이더에 거의 잡히지 않는 은밀성을 자랑합니다. 이천이십육 년 형 업그레이드 모델은 기존보다 훨씬 진보된 레이더 흡수 소재, 램, Radar Absorbing Material을 적용하여 최신적 레이더 시스템조차 탐지하기 어렵게 만들었습니다. 이 덕분에 적의 핵심 지역 깊숙이 침투해도 발각될 가능성은 극도로 낮습니다. 엔진은 저소음 고효율 터보팬 엔진으로 교체되어 장거리 임무에서도 연료 효율을 극대화하고 적외선 탐지를 최소화합니다. 새롭게 적용된 열신호 저감 기술은 적 미사일의 적외선 유도 시스템을 무력화시킵니다. 항전 장비 역시 대폭 강화되었습니다. 차세대 에이에스에이, Active Electronically Scanned Array, 레이더가 탑재되어 공대지 및 공대공 상황을 실시간으로 감시하고 전자전 이더블유 모듈을 통해 적 방공망을 교란합니다. 또한 에이아이 기반 전술 보조 시스템이 조종사의 부담을 줄이고 복잡한 전장에서 즉각적인 최적 결정을 내릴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무장 능력은 비투의 핵심입니다. 내부 무장창에는 장거리 스텔스 순항미사일, 정밀유도 폭탄, 그리고 전략 핵탄두까지 탑재 가능하며 필요시 다양한 조합으로 임무에 맞춘 무장 구성이 가능합니다. 이천이십육 년 형 모델은 초정밀 타격 능력을 강화하여 지피에스와 아이엔에스, 관성항법 장치뿐 아니라 에이아이 기반 표적 식별 시스템을 결합해 움직이는 표적도 높은 정확도로 제거할 수 있습니다. 항속 거리는 공중급유를 포함해 세계 어느 지역이든 단 한 번의 임무로 도달할 수 있을 만큼 확장되었습니다. 새로 설계된 연료 시스템은 장시간 비행에도 안정적인 동력을 공급하며 진동과 소음을 획기적으로 줄여 승무원의 피로도를 최소화합니다. 승무원 콕핏 내부는 최신 디지털 글래스 콕핏으로 업그레이드되어 포케이 해상도의 다기능 디스플레이와 직관적인 터치 인터페이스가 장착되었습니다. 조종사는 음성 명령과 제스처 인식을 통해 시스템을 제어할 수 있으며 상황 인식 능력을 극대화하는 삼백육십 도 전자 센서 view를 제공합니다. 기체의 유지보수와 운용 효율성도 주목할 만합니다. 모듈화된 설계 덕분에 부품 교체가 빠르고 예측 유지보수 시스템이 탑재되어 기체 상태를 실시간으로 분석합니다.
이를 통해 불필요한 정비 시간을 줄이고 항상 최상의 전투 준비 태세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전략적 관점에서 이천이십육 년 형 B-2 스텔스 폭격기는 단순히 목표를 파괴하는 도구가 아닙니다. 그 존재만으로도 적국의 방어 계획과 전략에 엄청난 부담을 주며 전쟁을 억제하는 강력한 심리적 효과를 발휘합니다. 적은 언제, 어디서, 어떤 목표가 공격받을지 알 수 없기 때문에 방어 자원을 분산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번 업그레이드로 비투는 이십일 세기 공중전의 판도를 다시 쓰고 있습니다. 은밀성, 장거리 작전 능력, 그리고 압도적인 화력까지 모든 요소가 완벽에 가까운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형 B-2 스텔스 폭격기는 더 이상 단순한 공군 자산이 아니라 미래전에서의 게임 체인저이자 기술과 전략이 결합한 절정의 산물입니다. 그 위엄과 능력은 앞으로 수십 년간 하늘의 지배자로서 군림할 것입니다.